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뿐인데 당신은 왜 이미 끝난 사람처럼 오늘을 시작하고 있을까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누가 당신에게 늦었다고 말한 적도 없고, 누가 실패했다고 선을 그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혼자서 자기 인생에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이제 늦었지. 여기까지인가 봐. 이 나이에 뭘 더 바라겠어. 아무도 하지 않은 말을 당신만 매일 아침 먼저 꺼내고 있습니다. 새벽에 눈을 뜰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오늘 해야 할 일보다 오늘도 별일 없겠지라는 그 생각이 먼저 앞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한숨 속에는 이미 결론이 들어 있습니다. 나는 늦었다. 나는 뒤처졌다. 나는 안 되는 사람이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마음은 벌써 모든 걸 정리해 버립니다. 사람은 기다리는 동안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몸은 멈춰 있는 것 같아도 마음은 혼자 앞서 달립니다. 아침에는 오늘도 아무 일 없겠지 하고 눈을 뜨고 저녁에는 역시 아무 일 없었다며 눈을 감습니다. 그렇게 아무 일 없는 하루가 쌓이면 마음은 조용히 결론을 내립니다. 이제 끝이야. 하지만 그건 상황이 내린 결론이 아닙니다. 불안이 내린 결론입니다. 기다림이 무서워서, 이 애매한 시간이 견디기 힘들어서 차라리 실패라도 먼저 걱정하고 마음을 접어버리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마음은 결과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판결을 기다립니다. 그래야 이 불안한 시간을 끝낼 수 있으니까요. 아무 일도 없는 시간에는 기댈 곳이 없습니다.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마음을 기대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체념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는 시간은 어디에도 기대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공백을 견디지 못하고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대부분 자기 자신을 향한 가장 가혹한 해석입니다. 나는 안 되는 사람이다. 나는 여기까지다. 나는 늘 이쯤에서 멈춘다. 하지만 이 말들 가운데 지금 이 순간 확정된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확정된 건 오직 하나입니다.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 그것뿐입니다. 당신이 늦은 게 아닙니다. 당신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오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나쁜 결론부터 자기 자신에게 먼저 건네는 걸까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볼 수도 있었던 장면을 왜 우리는 스스로 가려버릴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아무 일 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아무 소식도 없고, 아무 변화도 없고, 아무 대답도 돌아오지 않는 하루. 하지만 그 하루를 실패라고 부를 권한은 아직 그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당신에게도 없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서 잠시 멈춥니다. 조급함을 멈추는 것. 지금은 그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조급함이 시작되는 순간에는 늘 비교가 함께 따라옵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당신의 눈은 이미 옆으로 가 있습니다. 저 집은 벌써 손주를 봤다더라. 저 사람은 노후 준비를 끝냈다더라. 누구는 이제 좀 편해 보인다더라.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당신의 하루는 갑자기 늦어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그럭저럭 괜찮았던 마음이 이 순식간에 쪼그라듭니다. 나는 왜 아직도 이 모양일까? 나는 왜 여기서 멈춰 있는 걸까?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당신은 누구와 출발선을 맞춘 적이 없습니다. 세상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에게 하나의 시간표를 들이밉니다. 몇 살에는 무엇을 해야 하고 이 나이쯤에는 어디쯤 와 있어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기준. 그 기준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인생이 통째로 어긋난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보다 먼저 나이를 꺼냅니다. 이 나이에 이제 와서 지금까지 일했으면 이제는 늦은 거지. 아무도 묻지 않았는데 당신은 스스로에게 계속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세상은 단 한 번도 같은 출발선을 준 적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여유 있는 시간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버텨야 하는 시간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빨리 결과를 내야 했고, 어떤 사람은 늦게까지 책임을 짊어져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남의 시계로 내 인생을 계산합니다. 옆집에 봄이 왔다고 해서 당신의 계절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저 아직 오지 않았을 뿐입니다. 비교는 사실을 보는 행위가 아닙니다. 비교는 자기 삶을 의심하는 습관입니다. 그래서 비교가 시작되면 마음은 자꾸만 급해집니다. 왜냐하면 남의 속도에 내 발걸음을 맞추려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걸어온 길을 보지 않고 남이 어디까지 갔는지만 보니 지금 서 있는 자리가 항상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서 조급함은 불처럼 번집니다. 한 번 붙으면 순식간에 내면의 평온을 모두 태워버립니다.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불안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초조합니다. 무엇을 해도 마음이 놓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당신이 지금 당신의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니라 비교 속에서 당신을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삶은 평가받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시간에는 각자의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이 자리에서 이 속도로 살아오고 있다는 사실에는 그만한 사정이 있습니다. 그 사정을 당신만 지워 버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 속도는 게으름이 아니라 당신이 감당해온 삶의 무게일지도 모릅니다. 조금만 더 머물러 보면 이 지체는 실패가 아니라 당신만의 때를 구성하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마음의 시계에 당신의 삶을 억지로 끼워 넣지 마십시오. 그 믿음이 생길 때 조급함은 서서히 자리를 잃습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당신은 처음으로 남이 아니라 자기 삶을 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은근히 이런 믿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하면 결과가 따라올 거라고, 진심을 다하면 사람의 마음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의지만 굳게 세우면 인생의 방향쯤은 내 손으로 바꿀 수 있을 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늘 애썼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았고, 조금만 더 참으면 나아질 것 같았고, 조금만 더 힘을 주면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무리 애써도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하나둘 쌓이기 시작합니다. 자식에게 쏟은 정성이 기대처럼 돌아오지 않을 때, 믿었던 사람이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릴 때, 밤잠 줄여가며 일군 일이 한순간에 무너질 때, 그때 우리는 상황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탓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마치 모든 일이 내 선택의 결과였던 것처럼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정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이 세상에는 당신의 노력보다 훨씬 크고 훨씬 복잡한 흐름이 있다는 사실을. 아무리 준비해도 오지 않는 때가 있고 아무리 막아도 찾아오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조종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실은 그 안에서 버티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뜻대로 되지 않을 때마다 마음은 더 조급해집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안 되는 거지? 이 정도면 받을 때도 됐잖아. 통제하려는 마음이 강해질수록 삶은 더 거칠게 저항합니다. 붙잡을수록 더 멀어지고 쥐려고 할수록 더 빠져나갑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에 들어서면 이 무력감은 더 깊어집니다. 자식은 어느새 내 품을 떠나 있고 부모는 이별로 남아 있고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때 당신은 문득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나는 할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드는구나. 그래서 통제하려는 마음은 더 강해집니다. 자식의 인생까지 붙잡고 싶어지고 관계의 끝까지 설명받고 싶어지고 흐르는 시간을 억지로 멈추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 들 때 사람은 가장 깊은 지옥을 경험합니다. 손안의 모래를 꽉 쥘수록 모래는 더 빨리 흘러내립니다. 삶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 억지로 움켜쥘수록 평온은 멀어지고 놓지 못할수록 고통은 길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힘을 빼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면 그 다음은 당신의 몫이 아닙니다. 오는 것은 오는 대로 맞이하고 가는 것은 가는 대로 보내는 것. 그 단순한 태도가 인생을 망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당신을 살립니다. 떠난 인연이 남긴 빈자리는 벌이 아니라 다음 이야기를 위한 자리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이 붙잡지 못해 괴로운 것들, 그것들은 당신의 무능이 아니라 당신이 모두 짊어질 수 없는 삶의 크기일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자기 자신에게 이 말 하나만 해도 됩니다. 여기까지도 충분히 해냈다. 그 말이 가슴에 내려앉는 순간 조급함은 조금 힘을 잃고 마음은 다음 장으로 넘어갈 여지를 얻게 됩니다. 이제 당신은 조급함의 뿌리를 보았고 비교가 어디서 시작되는지도 보았고 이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는 이유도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마음은 갑자기 더 불안해집니다. 그럼 이제 어떡하라는 거지? 이대로 멈추라는 말인가? 아무것도 안 하면 정말 끝나는 건 아닐까? 우리는 멈춘다는 말 앞에서 본능적으로 겁을 냅니다. 남들은 저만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멈춰서면 영영 뒤처질 것 같고 내가 멈추는 순간 세상이 나를 잊어버릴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몸이 이미 지쳐 있는데도 마음은 계속 발을 내디드라 재촉합니다. 쉬면 안 될 것 같고 가만히 있으면 죄를 짓는 것 같고 아무 성과 없는 하루가 곧 내 인생 전체를 말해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아니, 멈추지 못합니다. 지치고 아픈 몸을 끌고서라도 뭔가를 해야만 안심이 됩니다. 그런데 당신에게 조심스럽게 묻고 싶습니다. 정말로 멈추면 무너질까요? 아니면 이미 무너질 만큼 무너진 상태를 인정하지 않으려 버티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마음이 흙탕물처럼 휘저어진 상태에서 계속 움직이면 그 물은 절대 맑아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흙탕물을 맑게 해보겠다고 더 세게 휘젓고 있습니다. 생각으로 해결하려 하고 행동으로 덮으려 하고 사람을 만나 잊으려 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혼탁해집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노력도 더 빠른 판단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을 용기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말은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삶을 내려놓으라는 말도 아닙니다. 그저 이 소용돌이에서 잠시 손을 떼라는 뜻입니다. 흙탕물이 스스로 가라앉을 수 있도록 그 자리를 그대로 두라는 뜻입니다. 멈춤은 단절이 아닙니다. 멈춤은 다음으로 가기 위한 정리입니다. 악보에서 쉼표가 없다면 노래는 끝까지 이어질 수 없습니다. 쉼표는 연주를 멈추게 하는 표시가 아니라 다음 소절을 살리기 위한 자리입니다. 지금의 멈춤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 아무 연락이 없어도, 아무 소식이 없어도, 아무 성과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세상에서 나만 잊힌 것 같은 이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처음으로 자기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애써 증명하려 하지 마십시오. 애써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만큼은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그고 그 자리에 조용히 서 보십시오. 지금은 멈추어도 되는 시간이 아니라 멈추어야만 보이는 시간입니다. 그래야 알게 됩니다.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답이 밖에 있던 게 아니라 이미 당신 안에 가만히 놓여 있었다는 것을. 기다림, 우리는 마침내 멈추었습니다. 앞으로도 가지 않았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그냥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멈추고 나면 마음은 오히려 더 불안해집니다. 움직일 때는 몰랐던 적막이 갑자기 몰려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도 정말 괜찮은 걸까? 이러다 영영 잊히는 건 아닐까? 멈춤 뒤에 찾아오는 이 기다림의 시간은 때로 세상에서 가장 가혹한 벌처럼 느껴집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 신호도 없고 아무 대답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죽은 시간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기다림은 정지가 아닙니다. 기다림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가장 많은 일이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다고 해서 아무 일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삶은 자기 방식대로 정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지루하고 답답하고 견디기 어렵습니다. 무언가 되고 싶어 몸부림칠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이 비어있는 시간을 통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었는지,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내가 왜 그렇게 바쁘게 살아왔는지. 기다림은 삶이 우리에게 그 질문을 다시 건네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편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솔직한 시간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나 자신과 마주 앉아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을 자꾸만 피하려 합니다. 다시 바쁘게 움직이거나 괜히 사람을 만나거나 아무 의미 없는 일로 하루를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기다림은 더 길어집니다. 기다림을 밀어낼수록 기다림은 다시 돌아옵니다. 이 시간을 견디는 유일한 방법은 이 시간을 버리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쓸모없지 않다는 사실을 먼저 믿어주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아무 일도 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다면 그 하루는 비어 있는 게 아니라 안쪽에서 천천히 무게를 쌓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여도 삶은 지금의 당신에게 필요한 만큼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나를 멈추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다시 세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버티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과 같이 앉아 있는 것. 그것이 기다림을 통과하는 유일한 방식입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의 삶이 멈춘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가장 깊은 곳에서 천천히 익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지나온 시간을 다시 바라보는 일. 기다림의 시간이 조금 길어지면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질문이 고개를 듭니다. 그래서 이 끝에 정말 뭐가 있기는 한 걸까? 이대로 흘러가다 보면 정말 괜찮아지기는 할까? 사람은 앞이 보이지 않을 때 믿음을 가지라 말하면 오히려 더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흐름을 믿는다는 말은 앞을 내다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뒤를 돌아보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잠시 당신이 지나온 시간을 가만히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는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던 순간들이 몇 번이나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고 느꼈던 날들. 앞이 보이지 않아 숨조차 제대로 쉬기 어려웠던 시간들. 그때 당신은 그 순간이 그저 재앙이라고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그 실패가 있었기에 당신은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었고, 그 이별이 있었기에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으며, 그 가난과 막막함이 있었기에 무엇이 정말 소중한지 구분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된 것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주인이 되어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계획이 어긋나도 모든 게 내 잘못인 것처럼 자신을 몰아붙였습니다. 거친 물살을 만나면 노를 더 세게 저으며 버텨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삶은 늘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부딪히고 돌아가고 채워질 때까지 머무르는 시간들이 반복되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흐름을 잘못되었다고 판단해 왔습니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이 자리도 어쩌면 틀어진 길이 아니라 돌아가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속도가 느려진 것이지 방향을 잃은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삶은 한 번도 당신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당신이 보지 못하는 사이에도 삶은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쪽으로 조금씩 방향을 조정해 왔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믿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체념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를 여기까지 데려온 그 과정을 부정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래도 결국 여기까지는 잘 흘러왔구나. 이 말이 가슴에 내려앉는 순간 앞에 대한 불안은 조금 힘을 잃습니다. 미래를 확신해서가 아니라 과거를 부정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흐름도 언젠가는 당신에게 설명 없이 의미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의미를 지금 당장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이 흐름 속에 당신이 있다는 사실만 조용히 인정해도 충분합니다. 이제는 괜찮아지는 순간 여기까지 왔습니다. 조급함을 들여다보았고 비교를 내려놓았고 붙잡으려다 지친 손도 풀었고 멈춤과 기다림 속에 한동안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달라져 있지는 않습니까? 문제가 사라진 것도 아니고 상황이 해결된 것도 아닌데 예전처럼 숨이 막히지는 않습니다. 아무 일도 없다는 사실이 이제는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해방의 순간입니다. 해방은 무언가를 얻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풀려서 찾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해방은 더 이상 스스로를 몰아붙이지 않게 되었을 때 조용히 찾아옵니다. 왜 아직도 이래? 이 정도면 뭐라도 돼야지. 남들 다 가는데 왜 나만? 이 말들을 더 이상 자기 자신에게 하지 않게 되는 순간, 그때 마음은 비로소 숨을 쉽니다. 한번 당신의 손을 가만히 보십시오. 무언가를 꽉 쥐고 있던 손입니다. 놓치지 않으려고 힘이 잔뜩 들어가 있던 손입니다. 그 손에 조금만 힘을 빼 보십시오. 아무것도 붙잡지 않아도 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비어 있다고 해서 무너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제서야 무게가 느껴집니다. 지금 이대로도 버티고 서 있는 당신 자신의 무게가. 우리는 평생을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자신을 몰아붙이며 살아왔습니다. 인정받아야 했고 뒤처지면 안 됐고 쉬고 있으면 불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없는 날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날이 반드시 잘못된 날은 아니라는 것을, 아무 소식이 없는 하루가 인생에서 지워야 할 하루는 아니라는 것을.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일지 모릅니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도 아직 모릅니다. 그런데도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조금 가벼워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제 당신이 당신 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재판장에 세우지 않고 판결을 내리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미리 끌어와 오늘을 망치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아무 일도 없는데 마음만 바쁘던 시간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문제가 해결돼서가 아니라 마음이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 말을 스스로에게 조용히 건네도 됩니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 아직 오지 않았을 뿐이다. 오늘은 여기까지로 충분하다. 그 말 하나로 오늘 하루는 더 이상 실패가 아닙니다. 아무 일도 없었지만 아무 일도 잘못되지 않은 하루가 됩니다. 그리고 그 하루들이 쌓여 당신의 삶은 다시 아무 말 없이 앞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비교하지 않아도, 판결하지 않아도 지금까지 참 많이 애썼습니다. 이제는 그 애씀마저 잠시 내려놓아도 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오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무 일도 없었다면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잘 버텼습니다.